경찰서는 자치경찰 무인단속 박스에 설, 자치경찰 무인단속 박스에 설치된 사삼 기록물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 아,
아직은 제주도민과 여행자의 중간쯤에서 제주살이를 하고 있는 김소연 아나운서. 바쁜 일상 속에서 제주를 즐기는 그녀. 오늘은 제주의 어떤 모습이 담겨 있을까요?
이거 셀카랑 음, 어, 이것도 잘 나왔다. 이거랑 같이 해서 올려야지. 아, 뭐라고 올리지? 음, 제주살이 삼 년 차? 제주에 대해 더 알고 싶어요. 어, 댓글 달렸다. 제라한 기록상점으로 오세요? 제라한 기록상점? 어, 이거 처음 들어보는데. 어디지? 아, 헉, 이런 곳이 있었네. 여기를 가봐야겠다.
제대로 된, 최고라는 뜻을 가진 제주어 제라한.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물건을 숨겨두고 있길래 가게 이름이 제라한 기록상점일까요? 지금껏 몰랐던 제주를 알게 될 거라는 설렘을 안고 발걸음을 옮겨봅니다. 낯선 공간으로의 초대, 이곳의 주인이 궁금해지는데요.
야, 여긴 뭐 제주도 민속촌 같다. 뭔가 대단한 거. 아니, 선배님!
아이고, 오셨어요.
아니, 잠, 잠깐만. 여기 제라한 기록상점이 여기가 맞아요?
네, 맞습니다. 환영합니다.
이 순간을 영원히 잊지
이곳 제라한 기록상점의 주인장은 바로 구십 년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이자 엑스세대의 선두주자였던 배우 구본승 씨입니다.
별을 따서 난 너에게 다중됐잖아.
제주살이 칠 년 차인 그가 소개하는 제주의 제라한 기록들은 무엇일까요?
아니, 제가 사실 여기 온 이유가 제주도에 제가 삼 년 정도 살았거든요.
삼 년이요?
네.
네.
근데 다녀보지 않은 것도 정말 많고 제주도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싶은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아.
답답해서 글을 올렸는데 이쪽으로 오면 좀 많은 것들을 알 수 있다고 하길래 좀 그러니까요.
제가 올렸죠?
댓글을 아니, 선배님이 달아주신 줄 몰랐죠.
예, 예. 아, 제 취미생활이에요.
<laughs>
이렇게 다, 다른 분들 어디 다니나 이렇게 보면서 댓글 다는 거.
아, 진짜요? 아니, 좀 어떤 곳들을 제가 알면 좀 제주도에 대해서 파삭하게 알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소연 씨 삼 년 됐다고 했잖아요.
네.
제 칠 년 됐거든요. 그래서 칠 년 된 선배로서 제주를 알려면 제일 먼저 알아야 될 것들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네. 오, 세 가지나요?
제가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 테니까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아, 진짜요?
먼저 자,
이, 물 아닌가요?
소주죠.
아, 소주!
<laughs> 제주하면
네. 한번 까서 우리.
이제 자,
아니, 소주 아니잖아요.
물이죠, 물.
네.
물. 아, 실망하셨어요?
네.
<laughs> 자, 제주의 물이고요.
<laughs> 네.
두 번째 보여드릴게요.
한라산인 줄 알았어요.
오, 이거.
오!
자,
아! 이건 현무암이잖아요.
현무암.
이건 너무 당연한 건데.
제주의 돌.
네.
세 번째,
세 번째. 아, 너무 당연한 걸 너무 비장하게 꺼내시는 거 아니에요? 귤!
귤입니다.
아니, 사장님.
네.
이거 제가 모르고 왔겠어요.
아, 삼 년 정도 되면은 아실만한데, 소연 씨가 모르는 게 제주에서는 이 물, 돌, 귤 세 가지만 알아도 제주의 거의 대부분을 알 수 있다고 해요.
네. 네.
이게 얼핏 보면은 되게 쉬워 보여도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을 오늘 한번 가져보려고 하니까요.
네. 네.
저를 따라와 주시죠.
네. 오늘 어떤 거를 보러 가는 건가요?
오늘은요,
네.
뭐가 마음에 드세요?
저는 그러면 제 앞에 있는 이것부터, 네, 좀 알아볼게요.
물. 아, 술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물을 한번 찾아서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쉽지만, 네. 네.
네.
아무리 다시 맡아도 물이에요.
<laughs> 가시죠.
<laughs> 네.
제주 사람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사람 누구나가 즐겨 마시는 제주의 물. 화산섬 제주의 물은 이제 온 국민이 사랑하는 물인데요. 과연 제주의 물은 어디에서 어떤 모습으로 흐르고 있을까요? 제주 물의 비밀을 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해봅니다.
Oh yeah, yeah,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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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 got your head on my chest, I'm a little
아, 진짜.
쇠소깍 어때요?
unsteady.
쇠소깍 너무 좋아요, 진짜.
좋죠?
아니, 제주도에 이런 곳이 있는지 진짜 몰랐고, 저 사실 쇠소깍이 처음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오, 유명한데 여기.
근데 여기가 뭔가 되게
저기 앞이 바로 바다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긴 뭔가 산속이라고 해야 되나?
음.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골짜기? 아, 근데 너무 좋아요. <laughs> 아니, 근데 사장님 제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냥 취해 있었는데, 아니, 물에 대해서 알려주신다면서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뭔가 한가하게 노젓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이 제주의 물 하면 쇠소깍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네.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설명을 저 잘해주실 분이 기다리고 계시니까 그분 만나러 한번 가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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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예.
아, 근데 뭔가 사장님 뭔가 허술한데, 조금?
아, 저를, 아, 저 칠 년 됐다니까요.
<laughs> 아, 좀 뭔가 자꾸 미심쩍은데?
아, 참, 안 믿으시네.
고운 물빛과 신비한 계곡이 공존하는 쇠소깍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저는 여기서 쇠소깍이 시작되는 줄 알았는데 이 위에도 물이 있거든요. 그럼 원장님, 이 쇠소깍은 어디서부터 시작인 거죠?
어, 저는 이곳을 한 이십오 년 전에 탐사를 했었거든요. 한 육 개월에 걸쳐서 도보 탐사를, 효돈천 전 구간을 답사를 한 경험이 있는데, 어, 이천 년 초에거든요.
이야.
이천 년경에 했었는데,
네.
그러니까요.
이게 한라산 정상에서 발원을 합니다, 효돈천은.
와.
네, 그래서 이제 한라산 이남에서는 가장 대표적인 하천 중에 한 곳인데, 효돈천이.
네.
그래서 한라산의 남벽과 남서벽 사이에서 시작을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이쪽 효돈천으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하구가 바로 쇠소깍이 됩니다. 그래서, 어, 효돈천의 어, 고시된 길이를 보면 약 십삼 킬로미터 정도로 고시가 됐는데, 원래는 어, 수십 킬로미터가 되거든요.
네네.
네.
어, 왜냐하면, 어, 마치 그 실핏줄처럼
그러네요.
네.
그 지류가 굉장히 많이 나 있어요. 그래서 그 지류들을 다 합하면 수십 킬로미터가 되죠. 그만큼, 어, 효돈천은 단순한 그 하나의 하천이 아니고 여러 군데서 이제 시작이 된 발원을 하는 그런 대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이 보이지 않는다고 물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제주의 하천은 언제나 제주의 물을 옮기는 통로였죠. 산에서 시작된 물은 바다에 이르러 비로소 제 모습을 드러냅니다.
저는 이곳이 저도 이제 바다가 접해 있어서 바닷물로만 돼 있는 줄 알았더니 밑에서 지하수가 올라온다고. 저 죄송한데 잠깐 좀 갔다 올게요.
어.
죄송합니다. 잠깐만 계세요.
찍어 먹어보고 오려고 하시는 거 아니죠? 어때요?
저도, 저도. 저.
제가 미리 설명 안 드릴게요.
아, 짜잖아요.
<laughs> 아닌데? 아니, 이게 딱 간이 맞지 않아요?
아, 간이 맞다고 하는 건가?
아, 이게 누가 봐도 바닷물하고 바닷물만 있는 거 아니야.
아, 바닷물은 아니야. 아, 아, 그렇지.
이거는 같이 섞여 있다니까요.
아, 섞여 있으니까 짜긴 짜야 되는구나.
바닷물이면 내가 그럼요. 이게 아니잖아요.
아, 맞네.
적절하잖아요. 섞여 있다니까요.
아, 아, 근데 첫, 아, 짠데.
너무 많이 드시는 거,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은 이 물을 마시지 않지만 그 옛날 제주 사람들에게 제주의 하천은 생명수이자 생활터전이었습니다.
그러면 원장님, 이런 천이 제주에는 몇 개나 있는 거예요?
어, 제주도는 이제 한라산에서 발원하는 하천이 있고, 어, 또 중산간 유역에서 발원하는 하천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한 칠십여 개로 대략 집계가 되긴 하는데,
네. 네.
음.
특히 이제 효돈천은 어, 하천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특성을 함축적으로 좀 갖고 있는 이런 하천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음.
무슨 얘기냐면, 어, 모든 문명의 이제 발상이 이제 강변에서 이루어지잖아요.
네, 그렇죠.
제주도 내 하천도 비슷한데요. 어, 제주도의 역사, 문화, 그리고 설촌의 유래들을 보면 하천과 관계가 깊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곳에 샘이 있고,
네.
네.
어떤 물을 저장하는 공간이 있고, 지하수가 용출하는 공간, 모으기도 하지만 이게 하천이거든요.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하천 주변으로 사람들이 모이고 마을이 태동이 되죠.
네.
그래서 어, 제주에서의 하천은 곧 그 생명의 공간, 아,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어, 제주 사람들, 제주 선인들의 역사 문화가 살아 숨쉬는 곳, 그래서 함축적으로 제주도를 상징하는 공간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어, 이렇게 관계된 것들이 바로 하천이기 때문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음.
눈에 보이지 않아도 제주의 하천엔 많은 것이 담겨져 있습니다. 마을의 역사와 문화가 흐르고 많은 생명들의 서식처가 있는 곳이죠. 여전히 우리가 하천을 기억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사계절 푸르름을 간직하고 있는 숲, 곶자왈을 찾았습니다. 맑고 푸른 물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아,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소연 씨를, 소연 씨가 저를 잘 못 믿는 것 같아서 제가 전문가 대표님을 직접 모셨습니다.
네. 네, 맞아요, 사실. <laughs> 네.
아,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니, 어, 선택을 잘하셨어요.
<laughs>
제가 <laughs> 오늘 이분께 물에 관한 설명을 듣고 싶은데 신뢰도가 조금 부족한 거예요.
음.
예, 저도 저를 잘 못 믿어요, 아직까지.
그래서 <laughs> 그래서 대표님께 설명을 듣고 싶은데 오늘 물에 대해서 좀 알아가는 과정인데 제가 보기엔 여기에 물이 안 보이거든요.
아, 네네.
숨어 있다고 하는데 이곳이 어떤 곳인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아, 물 하면 곶자왈을 빼놓을 수가 없죠.
아, 네.
네. 어, 혹시 제주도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지 아세요?
화산 활동이요.
네, 맞아요. 어, 제주도가 화산 활동을 통해서 만들어졌잖아요. 마찬가지로 곶자왈도 오름이라는 소화산체의 화산 활동 과정으로 만들어졌거든요.
어?
그러니까 오름에서 흘러나온 이제 용암이 굳어가면서 이렇게 쪼개져요.
네. 어. 네.
이 쪼개진, 어, 암석 위에 숲을 형성한 곳이 바로 곶자왈입니다.
용암 위에 이렇게 나무들이 자라고 숲을 형성하는 거예요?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 이 하부에도 크고 작은 용암 암석들이 쌓여 있는 그런 이제 구조죠.
네.
이 자리에요?
오.
네네. 어.
어, 뜨거워! 어, 뜨거워, 뜨거워, 어, 뜨거워. 용암, 용암이 있는데요? 용암.
<laughs> 굳어서 괜찮아요. 식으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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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어, 지금 우리가 이렇게 상상을 해보면 이게 암석과 암석들이 쌓여 있으면 그 사이에 틈이 생기잖아요.
네. 네.
네.
그럼 비가 와요.
예.
자, 비가 오면 빗물이 그 틈 사이를 통해서 지하로 내려가겠죠.
아, 예, 예.
네.
네, 곶자왈은 어, 이렇게 틈의 구조가 잘 발달이 되어 있어서 지하수를 함양할 수 있는 그런 통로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아.
그래서 곶자왈을 지하수 함양의 원천이라고 다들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 그럼 물과 관련해서 이곳은 정말 중요한 곳이겠네요.
네.
용암 대지 위에 생겨난 숲, 곶자왈. 곶자왈 바위 틈 사이로 흘러든 빗물은 오랜 시간 자연 정화를 거쳐 우리가 마시는 지하수의 원천이 됩니다. 우리가 곶자왈을 소중히 지켜야 하는 이유죠.
곶자왈을 이렇게 둘러보다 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예쁘고 좋긴 한데 이곳 제주 도민들, 예전부터 사시던 이 도민들한테는 이곳이 어떤 의미가 있었을까요?
네. 음.
음, 어, 곶자왈은 제주 사람에게, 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삶의 공간?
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음. 왜요?
어, 예전, 어, 예전에 이제 고, 곶자왈은 주로 이제 목장으로 사용이 되기도 했었지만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숯을 얻어, 그러니까 숯, 불,
네.
아, 숯.
물을.
네, 불 때는 숯 있잖아요.
아, 숯.
네네네.
네, 네, 대, 어, 참나무 숯, 요즘 우리 고기 구워
네.
네네.
아.
먹는, 그러니까 이런 숯을 얻는 곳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생활에 필요한 각종 목재들, 네, 목재도 이
음.
아.
곶자왈에서 얻었고요. 그리고 수렵이나, 그리고 우리 이제 약이 필요할 때 예전에 이제 약초를 캐다가 어, 썼잖아요.
네.
그런 이제 약초를 구하는 이제 곳이 또 곶자왈이기도 했, 했죠.
네. 오.
제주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내어주는 숲, 곶자왈. 이제는 우리가 보듬어야 할 때입니다. 소규모 습지들이 자리하고 있는 동백동산 습지는 이천십일 년 람사르 습지로 지정되었는데요. 이곳은 동식물들의 보금자리이기도 했지만 지역 주민들의 생명수였다고 합니다. 물이 귀했던 중산간 마을 사람들의 한이 서린 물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네, 저희가 좀 전에 동백동산을 보고 왔어요.
네.
그런데 이곳 선흘리에 오면은 꼭 한 군데 더 봐야 될 곳이 있다고 해서 지금 여기 왔어요.
네. 네.
아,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네, 잘 오셨습니다. 여기는 꼭 보고 가야 될 곳인데요.
네.
선흘리 마을 사람들의 생명수였던 곳입니다.
아,
이름은 반못이고요. 반못은 여기는 봉천수라고 합니다. 제주 사람들이 물을 얻었었던, 생명수를 얻었었던 곳은 용천수가 가장 많고요. 그다음에 봉천수, 그다음에 뭐 하천이나 뭐 해안가에 또 모이는
네.
네.
이렇게 용천수 되는 물, 이런 물들을 주로 썼는데, 여기는 어 비가 비가 내려서 주변의 마-, 물들도 모여서 연못을 이룬 곳이거든요.
네.
네.
오.
예, 그리고 그러면 물이 모여진다고 해서 다 고이지 않잖아요.
네네.
그러면 바닥에 물이 고일 수 있는 조건인데, 제주도의 용암 중에
예.
네.
파호이호이 용암이라고 이렇게 이게 뭐냐 넓게 펴져가는 용암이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판을 이루는 용암이죠. 그래서 그 판을 이룬 용암이 물 끓은 역할을 해서 비가 온 물을 이렇게 고이게 해서 사람들이 사용했던 봉천수입니다.
아.
하늘에서 내려온 물이라는 의미의 봉천수. 물이 귀했던 옛 제주의 중산간 마을 사람들에게 봉천수는 그야말로 생명수였죠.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마을 공동체를 지켜준 고마운 물이었습니다.
아니, 지금 여기를 보면은 딱히 관리가 되어 있지는
음.
네.
않아서 마실 수 있어 보이진 않는데 그 당시에는 뭐 마실 수 있을 정도로 깨끗했나요?
어, 그 당시에는 물을 이용할 때 마을 공동체가 어, 협력으로 나와서 그 물을 관리를 해요.
음.
그러니까 관리를 한다라는 게 마을 사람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다 같이 깨끗이 청소를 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거를 물을 닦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
어.
그러면 마을 회의에서 어, 몇 월 며칠 날 자, 물 닦을 거니까 주민들 나, 다 나오세요 하면 그날 모든 집에서 다 나와서 물을 깨끗이 청소를 하고 주변 정리도 하고
음. 음. 물 청소. 음.
아.
예, 이렇게 해서 관리를 했습니다.
음.
근데 그럼요.
아, 물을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드는 거죠. 그럼 마시기도 하고 뭐 세탁도 하고.
음.
소말을 먹, 소말에게 물을 먹이기도 하고,
아, 농업용. 네.
음.
예.
아, 진짜 다양하게 쓸, 썼던 물이군요.
음.
네.
그렇게 이용하신 게 얼마 전까지 그렇게 이용하셨을까요?
어, 이 마을에 상수도가 들어온 것.
네. 네.
네.
예, 상, 집집마다도 아니고 공동수도로 들어온 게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들어왔다라고 해요.
네.
네.
와.
그럼 지금 고작 해봐야
불과 오십 년?
오십, 네.
오십삼 년밖에 안 된 거죠. 그러니까 그리 우리가 집안에까지 수도꼭지가 들어온 역사가 그리 오래된 역사는 아니거든요.
아. 음.
한 오륙십 전, 오륙십 년 전만 해도 마을 사람들은 이 물을 사용하고 이 물을 마을이 공동 관리하고 이 물이 없으면 우리는 살지 못한다라는 물의 가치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겼던 문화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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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한 방울 한 방울 소중하게 물을 간직해온 옛 제주 사람들. 하지만 불과 몇십 년 사이에 제주에서 물의 위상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언제나 부족해서 더 귀했던 물이 어느 순간 너무 흔해져서 버려지고 있습니다. 제주에서 가치를 잃어가고 있는 물은 또 있습니다. 바로 용천수입니다. 제주 사람들의 삶을 지탱해온 소중한 물, 용천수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제가 제주도 살면서 정말 많이 들은 용어 가운데 하나가 용천수거든요.
<laughs> 맞아요.
진짜로. 근데 용천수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 저기 뽀글뽀글 올라오시는 물 보이시나요?
네, 안 그래도 예.
오!
저게 바로 용천수입니다.
보자마자 너무 신기했는데 저게 용천수였군요.
네, 저 용천수는 빗물이 땅속으로 스며들어서 지하의 물길을 따라서 흐르다가 그 지층의 틈이나 이제 용암이 끝나는 부분에서 다시 지표로 솟아나오는 물을 말합니다.
네.
근데 물이 그냥 흘러나올 수 있는데 이렇게 뽀글뽀글뽀글 올라오는 이유가 있을까요?
음, 이 빗물이 땅속으로 들어드는 게 화산섬의 특징이거든요. 빗물이 쉽게 스며들고 그 물이 지하의 경사를 흐르다가요.
네.
일정한 틈에 의하면 그 흐르는 그 압이 있다가 공간 틈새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압력 차이 때문에 이렇게.
팍 솟아오르면서.
네. 그래서 뽀글뽀글뽀글 이렇게 올라오는 거구나.
그래서 용천수인가 봐. 오, 용처럼 솟아오른다고.
네. 어, 맞아요?
어, 용천, 용천수라는 말은 사실 제주도 사람들이 쓰는 말은 아니었고요.
오,
제주 사람들은 산물이라고 해요.
아.
이게 예, 사실 요 물들이 빗, 제주도의 중심이 한라산이잖아요.
산물. 네.
네.
한라, 빗물이 한라산에서 스며들어서 해안으로까지 땅속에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산에서 내린 물이다라고 해서 산물이라고도 하고요.
네.
이 물이 끊이지 않고 계속 솟아오르기 때문에 살아있는 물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오, 말 되게 예쁘다. 산물.
네.
네네.
사람들은 용천수를 귀한 물로 여기고 지켜왔습니다. 하지만 상수도가 보급되면서 사람들은 더 이상 용천수에 기대지 않습니다. 물은 여전히 그 자리에서 솟아나고 있는데 말이죠.
지금은 사실 우리가 물을 어, 얻기가 되게 쉽잖아요.
네.
수도꼭지만 열면 사실 물이 콸콸콸 쏟아지니까 용천수가 그때만큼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할, 말해도 될까요? 어쨌든 그렇게 느껴지는데 그럼에도 우리가 용천수를 좀 지켜야 할 이유가 있을지 이것도
음.
음, 용천수는 그 제주도 마을 형성과 그다음에 제주 사람들의 삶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잖아요.
궁금해요.
음.
그래서 용천수에는 제주 사람들의 삶과 지혜가 깃든 물문화이다.
음.
그런 면에서 생각하면 제주 화산섬 자연과 우리 선조들이 만들고 전승한 이제 소중한 유산으로서의 가치를 지닌다.
예.
과거에 비해서 실효 이게 직접적인 이용 면에서는 실효성이 떨어지지만 그 가치를 다른 면에서 살펴보면 또 중요한 면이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이 해안에 있는 용천수 같은 경우에는 포구를, 포구와 바다와 여기 마을의 집들이 같이 어우러져 있잖아요.
네.
음.
그런 뛰어난 문화 경관을 사실 이루는 부분이 있고 그런 것들이 또 제주의 독특한 관광 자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마지막으로 이제 용천수는 지하수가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그 지하수, 눈에 보이지 않는 지하수의 상태를 유추해 볼 수 있는
네.
아,
바로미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
그러네.
이런 여러 가지 중요한 면이 아직까지 있기 때문에
어.
네.
우리가 이, 이 유산으로서의 용천수를 보존하고 관리할 이유가 충분히 있는 거고요.
음.
뭐 앞으로도 미래 세대에게 이 저희 제주의 소중한 유산이라고 생각하고 전달됐으면, 전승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음. 음.
길고 험난한 물의 여정은 제주섬을 돌고 돌아 이곳 해안가 마을에서 그 끝을 맺습니다. 산물의 여정을 들여다보면 제주가 보입니다.
물을 알면 제주도를 알 수 있다부터 사실 좀 의심스럽긴 했는데 쭉 둘러보니까 아, 이 제주도는 물이 저장되고 또 흘러나오고 이 물을 발견하는 순간까지가 모두 제주도스럽구나. 제주도다움이 느껴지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또 어쨌든 물이 있는 곳에 마을이 형성돼야 되는 거니까 그런 곳들을 찾아다니면서 봉천수, 용천수를 만나면서 어, 마을이 형성되는 과정도 알 수 있었고, 또 그 속에서 물을 지켜내기 위한 공동체 문화 이런 것도 볼 수 있어서 어, 좀 더 제주도와 가까워진 느낌이 들었어요.
산물의 여정은 섬의 기록입니다. 언제까지나 이 물이 아름다운 기록을 남기며 흘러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